긴급 속보입니다. 요즘 삼복더위에 이열치열이라며 뜨거운 삼계탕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맛있게 드세요. 즐거움을 위한 당신의 선택. 마튜브. 야,
네.
잠시만 있어봐. 오, 차 이쁜데? 옷이 왜 그딴 식이야?
깔맞춤 좀 해봤어요.
야, <laughs> 그래, 가자.
잠깐만요. 일단, 어, 찾아야 되잖아. 어?
어, 야, 우리 걸렸어. 어떡해?
총 쐈어요? 총 쐈죠?
<laughs> 오, 자, 이제 가볼까?
아, 뭐 자꾸, 자꾸, 지금 작업 목록만 세 개야.
자, 가보자.
습, 습격 초대부터 해갖고.
간다.
이거 일 인칭으로, 일 인칭도 되는, 아, 이 아저씨 진짜 운전하는 거 봐라. 자기 차 아니라고.
아, 얘는 뭐야? <laughs> 잠시만. 아, 진짜.
아, 이거 차 보험 들어놓은 건데, 이거. 아, 이거.
<laughs>
이 양반이 이거. 자기 차 아니라고, 이거.
야, 괜찮아. 원래 이렇게 처음 차는 원래 좀 약간 험악하게 타는 거야.
이거 일부러 갖다 박는, 일부러 갖다 박는 느낌인데, 이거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차를 좀 좋은 걸 탈걸.
야,
뭔가 되게 아쉽다.
아, 진짜 다 와.
아, 이 양반이 진짜.
아, 진짜. 금방 되지 않을까? 야, 지금 약간 속도 낮춰가지고.
아, 이 양반.
<laughs>
차 다 박살내네, 진짜. 이제 털어, 이제 털어봅시다.
야, 소리 질러야 돼, 소리 질러.
이거, 그, 저기 뭐야, 소리 지르면은, 음.
음. 야, 이거 나 아까 전에 여기 털었던 데거든? 어, 야, 잠시만.
아!
뭐야.
그걸 왜 날 때리고 지,
아, <laughs> 잠시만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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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'm about to go home.
야, 담아, 빨리 돈 담아, 돈 담아. 빨리, 빨리 돈 담아.
돈, 돈 내놔, 돈, 돈.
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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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. 나 아까 여기서 실패했거든, 근데?
저, 저는 밖, 밖에 보고 있어야겠어요. 음. 저도 아까 여기서 싶었어.
나 아까 여기서 실패했어. 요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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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밖에, 밖에 누구 때문에.
야, 시동 걸어, 시동 걸어.
어. 됐나? 된 건가?
야, 빨리 타, 빨리 타. 나 문 앞에 주차할게. 바로 도망갈 수 있게. 야, 야, 아까 나 봤지? 돈 내놔.
야, 돈 내놔, 돈 내놔, 돈. 돈, 돈!
빨리, 빨리 담아. 씨. 죽여버리기 전에, 이 깜둥아.
대가리 쏴봐.
어서.
빨리, 빨리.
오늘 아침에 내가 코코볼 먹은 거 알지? 빨리, 빨리 넣어, 빨리 넣어.
I really need to get insurance.
오케이.
먹었어요? 어, 경험치 올랐다.
어, 먹었어, 먹었어. 야, 이제 빨리 가자.
고고고고고.
빨리 가야 돼. 야, 이거 안 타죠?
차, 차를, 차를 왜 이렇게 놨어, 진짜.
<laughs>
나 환장하네, 진짜.
진짜 빨리 가, 빨리 가.
빨리, 빨리, 빨리.
야, 총 쏜다, 빨리 가.
환장하네, 진짜. 차를 왜 이렇게 놨어.
아, 이거 차가 이거. 차를 한 대 쌤칠까요?
내가 차를 한 대 훔칠게.
고고.
좋아, 이 정도 타줘야지. 실례하겠습니다.
씨이오 전용 컨텐츠 잠금을 해제하려면 방문해서 오피스를 구매해 주. <laughs>
잠시만, 여기 일단 이마트거든? 일단 주차를 후진 주차를 하자.
도주하기 좋도록. 오. 아,
좋아, 완벽해. 어, 가자. 야, 근데 여기 왜 별 세 개야?
뭐야, 헬, 헬기 온다, 헬기.
헬기 떴다. 야, 이거 뭐야?
<laughs> 헬기, 헬기 떴다, 헬기.
아니, 편의점을 털었는데 왜 헬기가 떠? 이거 시안 쓸데없이 막 시안이 좋네.
아, 경찰 아저씨 좀 봐주십시다.
어, 이거 무서워.
아, 이 양반들 이거 깐깐하게 하네.
야, 저 아줌마 날렸어.
아, 미안합니다.
야, 빨리 도망가야 돼.
아, 이 아저씨 운전 뭐, 뭐가 차야 돼, 진짜.
오. 아니야. 나, 나 이제 나가봐야 돼.
창문을 왜 깨셨대요? 아, 가야 된다고요?
상, 어.
어서 가십시오, 그러면.
게임 재밌게 하고.
아, 이 양반이. <laughs> 다 나간다고 깽판 치네.
그, 저 뭐지? 게임 재밌게 하고. 나 이제 가봐야 되거든?
뭐요? 어디 갑니까?
아니, 저기 오래. 잠, 아! <laughs> 야, 야, 잠시만.
어디 간단 말이요?
어, 저- 저기 골로 갈 것 같아. <laughs> 야, 이거 뭐냐? 오우.
아, 이거, 나 이거, 저는 이거, 저기 뭐야, 좀 해보다가 끄든지 해야겠네.
야, 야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야, 잠시만. 아,
에이!
아, 야, 야, 자식아. 아, 잠시만, 잠시만. 아, 그러고 이제 게임 재밌게 하고 튜토리얼 잘 깨고 돈 많이 벌어놔.
아.
잘 가. 수고, 수고하시게.
와, 앞에 완전 박살나는데, 이거.
야, 이거 끄는 거 어떻게 하지? 아, 잠시만. 아, 자, 야,
영영 보내, 영영 보내드리죠.
잠시만. 아니, 잠시만. 저기요. 야, 너 일로 와봐. 자식이. 잠시만. 아,